다음 그림에서 원 O는 ABC의 내접원이래요. 그쵸? 내접원이면 접한다는 얘기죠. 세 점에서 접합니다. 접점이 DEF일 때 ABC의 둘레를 구하세요. 자, 얘가 둘레니까 얘가 6cm, 그럼 여기도 얼마가 6이 되고 얘 8 되고 이쪽 8 되고, 그치? 4 이렇게 되겠지. 즉 둘레는 6 더하기 8 더하기 4의 몇 배? 각각 2배씩 한 꼭지점에서 뻗어져 있는 거에 각각 2배가 되는 거죠. 4, 8 있고 여기 6이 있어야겠네. 그래서 18의 2배는 얼마가 되는 거죠? 36이 되는 거죠. 그래서 36cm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거는 이제 직각삼각형 갑시다. 직각삼각형 내접원인데 내접원에서 그 내접원, 그러니까 바깥에 이 선에 이 삼각형 ABC가 직각일 때 그 안에 내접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네, 파란색으로 할게요. 그러면 접점이 이렇게 있죠. 이렇게 DEF가 있습니다. 그럴 때 R의 길이를 구하세요. 그랬으니까 얘가 R입니다. R은 누구와 똑같습니까? 또 내려와서 반지름이니까 얘와 똑같겠지. 얘가 누구야? CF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누구? EC도 R이 되는 거지. 그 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해 줍니까? 3-R로 표현해 줘요. 그쵸? 여기도 어떻게 돼? 3-R이 되는 거고, AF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? 4-R이 되는 거죠. 그래서 AD의 길이도 4-R로 표현해 줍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어떻게 돼요? 피타고라스 정리로 우리는 AB 길이 구할 수 있습니다. AB 길이는 3제곱 4의 제곱이니까 얘는 5의 제곱이 되겠지, 그치? 5의 제곱이 되니까 5가 되겠습니다. AB 길이는 5죠. 그래서 4-R 플러스 3-R은 5가 되고요. 그리고 7-2R은 5가 돼서 마이너스 2R은 마이너스 2가 되고 R은 1cm가 나옵니다. 할 수 있겠죠? 칸을 다 채워 놓을까요? 3-R, 4-R, 여기 4-R, 여기가 R, R, 그 다음에 3-R 이렇게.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로 얘가 5cm가 나오고 CE와 CF는 R로 똑같고요. 자, BD는 3-R, AD는 4-R. 그래서 합칩니다. 누가요? 5cm는 4-R, 3-R 합쳐서 R이 1로 나왔습니다. 그쵸?